네, 카메라맨이 실수를 잠깐 해가지고.
네, 2편으로 생각하시고요. 네, 그럼 다시 시작해보겠습니다.
네, 죄송합니다. 네.
그 담비씨, 반디씨, 혹시 종이컵 하나 더 있나요?
네?
아, 비닐 하나 더 있나요?
매우 기분이 상한 듯한 담비씨.
왜냐면 이거 아이클레이 걸러내야 되니까.
왜냐면 귀찮아서요, 그래요.
네.
걸러 어디?
여기 내세요.
이런 게 귀찮긴 합니다.
닦을 거니까.
네, 그럼 내라고 합니다. 이걸 전 다 녹이겠습니다.
괜찮아.
여기 비닐 있네.
거기 소다 있습니다.
저희가 지금 예정에 없던 걸 하고 있어서.
다음에는 먹는 액기를 만들어 볼 건데 그게 성공할지 모르겠어요.
네.
저희들이 처음 해보는 거라서 먹는 액기도.
네, 먹는 액계 지금 많이 나왔죠, 유튜브에. 그래서 좀 재미없을지도 모르겠지만 그래도 열심히 봐주세요.
나 요거 반대 여기 해도 돼.
와, 신기하다.
물이 너무 적다.
그죠? 이게 되고 있는 것 같아요. 이거요.
네, 되고 있는 것 같다고 합니다.
어디요?
뭔가 어때요?
오, 맞네. 저도 진짜 덩어리가 생겼어요.
반지는 어때요? 오, 진짜.
난 아직인데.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저 이거 다시 쓸 건데 어디 통 여기 잠깐 통에 넣어도 돼요?
일단 물풀을 먼저 넣어야겠죠. 물풀을 넣어야겠죠.
아, 여기 통 넣어도 돼요?
아니.
안 돼요.
아, 알칼리?
자, 이제 물풀을 넣는다고 하는데요.
넣으세요.
지금 제 손이 방금 나왔거든요. 진짜 죄송합니다.
처음이라서 실수 많이 해도
아, 일단 다 녹이고 해볼게요.
네.
녹여놓고.
바나나 물풀 먼저 넣었는데.
알칼리.
거의 다 녹을 간다고 합니다.
우와.
저 이제 물풀로 섞겠습니다.
네, 물풀은 저희는 이 물풀을 하고 있습니다.
넣습니다. 아모스 물풀이고요.
네.
얘가 잘 나올나 모르겠다.
보시다시피 물풀을 넣었습니다.
아, 지금 이렇게 넣고 있습니다.
이쪽도 열심히 섞고 있는데요. 이상한 덩어리만 흘러나옵니다.
잘 나와야 됩니다.
말도 없이 아주 침묵인 세상.
이 한 사람은 말이 너무 많아요. 자, 그래서 이 물풀을 넣었는데,
안 섞이네요. 까까까. 효과음이었습니다.
근데 이게 소다가 너무 적어가지고요. 다 넣을 수 있을지가 모르겠다.
네, 소다가 지금 없어서
색 좀 내자요. 아, 지금 너무 색깔이 적어서 고체 형광펜을 좀 쓰고 싶은데 랜덤 다시.
고체 형광펜을 못 뽑아서
맞아요.
그래도 구독자분들을 실망시키면 안 되니 저희는 뽑은 대로 하겠습니다.
네, 맞습니다. 역시.
액괴를 두 개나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요.
아닙니다.
저는 지금
저요, 여보세요. 금 색깔이 드러나는데요.
네, 오, 약간 마요네즈 같습니다.
<laughs> 저도요. 이거는 <laughs> 뭔가 쌀.
이건 좀 더 연한 마요네즈 같군요.
<laughs>
볼래요.
오.
어떻게 됐어? 오, 진짜 마요네즈 같다.
계란 같아. 계란 같아.
네, 과연 셋은 성공할 수 있을까요?
두구두구두구.
한 사람 성공 못하면
정말 망신입니다.
그러게.
뭘 더요?
소다 넣었어요?
그런 일은 없도록 해주세요, 세 분.
소다 넣었어요?
알겠죠?
그거 보세요.
네.
빨리 이거 쓰고 줘.
열심히 섞고 있는 한 분.
아, 다나 너무 힘들어.
여기는 액괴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주세요 이거.
액괴가 되고 있습니다. 액괴가 되고 있습니다.
나도 해야 돼.
진짜 되고 있습니다.
이거 뭐 컴플러.
1층 2층 아니에요?
아니에요. 이거 다시 더 넣을 거예요. 이거 일단 만들어 볼까요?
네, 열심히 만들고 있는데요.
다나 아직도 해야 돼?
액괴가 되고 있는 게 보이십니까?
빨리 주세요 통, 그 통.
이통요? 어떡하지? 없는데.
빨리 섞고 일단 넣어. 너 한 다음에 어차피 넣는단 말이야.
나 소다 안 넣었어, 재현아.
재현이라고 부르면 안 돼.
네, 소다 좀 넣었습니다. 여기.
우와.
네, 되고 있는 게 보입니까?
박인이 벌써 다 돼간다.
근데 이게 묻습니다.
만져보면 안 돼? 우와. 아, 별로 안 묻어.
네, 이것과 이 금색을 섞을 거라고.